가상현실로 미래 진로 체험을 떠난다. TEKTONSPACE는 앞으로 다가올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추어 전국 열일곱 개 중고교 오백삼십 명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스마트 가상진로 체험의 콘텐츠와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. 교육부 카이스트와 협력해 인공지능, 사물 인터넷, 빅데이터, 로보틱스, 무인 이동체 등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들을 토대로 청소년들이 미래 진로를 설계할 수 있도록 고민했습니다. 스마트 가상진로 체험을 통해 미래에서의 우리 일상의 변화들과 앞으로 열어갈 우주시대를 간접 경험할 수 있으며 다양한 디바이스를 통해 사 차 산업혁명으로 변화될 미래 사회상을 가상 체험할 수 있습니다. 하나의 학급에서 동시에 체험하고 교사는 이를 제어할 수 있도록 구성했으며 가상현실을 통해 미래에서 살아갈 일상과 화성에서의 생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시대, 그리고 그 주역이 될 청소년. TEKTONSPACE는 스마트 가상진로 체험을 통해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이 있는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.